Lesson twelve. 잘 지내요?
안녕하세요. Talk to Me in Korean의 김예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승환입니다. 오늘의 표현은 잘 지내요? 예요.
네, 잘 지내요? 잘 지내요? 저는 이 표현을 핸드폰으로 메시지를 보낼 때 많이 써요. 현우 씨, 잘 지내요? 이렇게요.
오, 맞아요. 잘 지내요는 잘 있어요? 현우 씨, 잘 있어요? 이런 뜻이에요. 잘 지냈어요는 잘 있었어요? 이런 뜻이에요.
맞아요. 오래 못 본 친구한테 물어봐요. 예를 들어서 제가 현우 씨를 여섯 달 전에 봤어요. 지금이 십이월이에요. 그런데 유월에 봤어요. 그리고 못 봤어요. 그러면 현우 씨, 잘 지내요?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
네, 맞아요. 전화나 문자로 현우 씨, 잘 지내요? 이렇게 물어봐요.
네. 그리고 제가 현우 씨를 오늘 만났어요. 유월에 보고 오늘 만났어요. 그러면 반가워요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현우 씨, 반가워요. 잘 지냈어요?
맞아요. 현우 씨, 잘 지냈어요? 너무 반가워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어떻게 지냈어요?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
네, 맞아요. 현우 씨, 반가워요. 어떻게 지냈어요? 어떻게 지냈어요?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승환 씨.
네.
그러면 제가 승환 씨한테 승환 씨, 잘 지내요? 잘 지냈어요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?
음, 그것은 조금 어색해요. 예지 씨랑 저랑 매일 보고 있어요. 어제도 보고, 오늘도 보고, 내일도 볼 거예요. 그러면 잘 지내요? 이렇게 물어보면 조금 어색해요.
맞아요. 이 표현은 오래 보지 못한 사람들한테 써요.
네, 대화 들어봐요.
승환 씨, 안녕하세요? 잘 지냈어요?
예지 씨, 너무 반가워요. 저는 잘 지냈어요. 예지 씨도 잘 지냈어요?
네, 저도 잘 지냈어요.
여보세요. 예지 씨?
여보세요. 승환 씨, 반가워요. 잘 지내요?
네, 예지 씨. 저는 잘 지내요. 예지 씨도 잘 지내요? 잘 지냈어요? 이렇게 물어보면 네, 잘 지냈어요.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잘 못 지냈어요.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어요.
네, 맞아요. 잘 못 지냈어요. 잘 못 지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이 많이 걱정할 거예요. 놀랄 거예요.
네, 많이 놀라고 걱정할 것 같아요. 예지 씨, 무슨 일이에요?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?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여러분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
오늘의 표현. 잘 지내요?
승환 씨, 안녕하세요. 잘 지냈어요?
예지 씨, 너무 반가워요. 저는 잘 지냈어요. 예지 씨도 잘 지냈어요?
네, 저도 잘 지냈어요.
여보세요. 예지 씨?
여보세요. 승환 씨, 반가워요. 잘 지내요?
네, 예지 씨. 저는 잘 지내요. 예지 씨도 잘 지내요?
톡톡 여러분, 오늘 레슨 재밌게 들으셨나요? 이번 레슨의 한국어 대사와 영어 번역으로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웹사이트로 와주세요. 복습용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안녕!